오늘 같이 공부할 주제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대로 마스터하시면은 진짜 과장 없이 밑바닥 흙수저부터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후천적, 은수저까지는 진짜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에 개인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사회가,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곪아 터지는 거거든요. 이거 끝까지 다 듣고 나시면은 진짜 공감 많이 되실 거예요. 금수저의 핵심은 여러분 뭐냐? 돈이 많은 집에서 태어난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근데 금수저는 일단 돈이 많은 건 팩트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면은 그 집은 그 아이에서 금수저의 대가 끊길 가능성이 90% 이상이고, 좀 과장되게 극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돈이면 다 돼, 이런 거를 부모가 물려주죠. 되게 쓰레기처럼 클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어디 뉴스에서나 볼 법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진짜 금수저 핵심은 뭐냐? 여러분, 그럼 금수저는 돈이 많으니까 너 맘대로 해도 돼, 걱정하지 마, 이렇게 가르칠까요? 아니에요. 누구보다 교육에 신경을 많이 쓰고 돈을 많이 쓰고 뭔가를 가르치려 하고 인내심을 가르치려고 하고 태도를 가르치려고 하고 살아가는 전략을 가르치려고 노력을 누구보다 많이 하죠. 그럼 그 중에서 핵심은 뭐냐? 여러 가지 금수저의 핵심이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질문하는 거예요. 질문. 그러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질문이 실종된 사회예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은 질문하는 게 좀 두렵고 당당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질문을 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뭔가 질문할 기본적으로 용기가 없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진짜로 이거 되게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세요? 서로 질문을 주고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 이게 진짜 어느 정도로 익숙하지 않냐면은 가까운 부부관계, 친구관계, 가족관계여도 질문을 하죠? 그럼 어떤 반응이 진짜 50% 이상의 확률로 돌아오는지 아세요? 화를 내요. 화를 내요. 그냥 질문한 것 뿐인데 화를 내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해본 적이 없어서 질문을 상냥하고 논리적으로 잘 못해요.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저쪽에서 화낼만 해요. 이게 여러분 대한민국이에요. 현실이에요, 현실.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야 된다? 질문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되게 뻔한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의외로 제가 뭐 얘기하면 그거 다 아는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이번 편은 워낙 우리가 질문을 안 하기 때문에, 자, 만약 이게 뭐 되게 뻔한 얘기 아니야? 그분들은 스스로한테 물어보면 돼요. 지난 한 달 동안 얼마나 많은 질문을 하셨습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 이 질문이 정말 전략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하냐? 일단은 여러분, 훌륭한 주니어나 부사수의 자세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고 치기 전에 질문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모두에게 윈윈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질문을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무대뽀로 하고 무작정 했다가 사고 친 다음에 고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질문하는 걸 보죠. 질문의 수준을 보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고요. 그 조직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란 거대 조직이 곪아 터진 이유 중에 하나는 질문의 실종이에요. 질문의 실종. 여러분한테도 물어보세요. 여러분 한 달 동안 질문한 게 뭐가 있으신가요? 저는 고 대표님이랑 질문을 하면서 토론을 진짜 많이 하고 이게 격해지면은 막 싸우기도 해요. 근데 그게 질문을 안 한 것보다 100배, 1000배 좋아요. 100배, 1000배 좋습니다. 되게 저는 질문을 자주 해요. 또 제가 강연을 많이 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웃긴 거냐면은, 자, 저는 강연 끝나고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구걸을 해요. 왜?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도 해봐야 되거든요. 1대1 질문은 꽤 해요. 근데 대중 앞에서 질문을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부끄러워하고 이거 해도 되나? 그 다음에 또 막상 하라고 기회를 주면은 둘에 한 명은 횡설수설해요. 질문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 기업 강연을 가든 여러분들이랑 저희 행사를 하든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다음에 제발 해보세요. 이런 게 안 옵니다. 정말 이거 질문하는 게 뭐 얼마의 가치입니다. 이러면은 한 명, 두 명 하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나오고 안 멈춰요. 그러니까 원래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인데 안 해버릇해서 부끄러워서 용기가 없어서 질문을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습관을 들이죠? 삶의 효율이 바뀝니다. 리스크가 확 줄어들고 리스크를 없앨 수는 없어요. 리스크를 없앨 수는 없고 리스크의 크기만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리스크의 빈도도 줄일 수가 있고 심지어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정말 중요한데 질문을 안 해요. 저는 진짜 찐 금수저의 핵심은 이런 질문할 수 있는 용기, 당당함을 어렸을 때부터 몸에 이렇게 타고나게 한 거예요. 완전 이렇게 익숙해지게. 그래서 여러분 질문하셔야 돼요. 그럼 질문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스스로한테 질문을 많이 해보고 뭘 써봐야 돼요. 여러분이 차분하게 글로 쓸 수 없는 거를 즉흥적으로 질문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면서 독서가 필요한 이유가 여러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질문을 하면서 무작정 질문이 아니라 근거 있는 질문을 하죠. 그러면 좋은 대답이 돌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질문을 고마워할 확률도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독서를 하면서 책이랑 질문을 주고받고 스스로 질문도 해보고 질문거리도 찾아보고 그러면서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던 질문을 지워나갈 줄도 알아야 돼요. 독서라는 걸 통해서 답을 얻으면서. 이거 여러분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질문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예전에 일하가 제가 예전에 막 CEO들 찾아다니고 막 20대 때, 그럼 저는 제 노트, 그때 저는 지갑에다가 프랭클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는데 스마트폰을 많이 쓰니까 지갑에다가 수첩이 박혀 있는 그런 걸 썼는데 거기다 질문을 10개 써요. 그러면서 들어가기 전에 그 질문을 스스로 대답을 해보죠. 10개 중에 열 몇 개 중에 한 절반이 헛소리예요. 그럼 이제 지우고 지우고 셀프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었어요. 진짜 여러분 질문이 중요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를 진짜 너무 못하고 너무 경시하고 이거의 중요성을 모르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한테도, 저는 특히 오프라인 강연하면은 질의응답을 진짜 많이 받고 앞으로도 더 많이 받을 계획이거든요. 항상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거는 다 답변해드리고 또 모르는 거는 저도 씩씩하게 용기 있게 저 잘 모릅니다. 이거는 필요하면은 제가 찾아보고 나중에 뭐 댓글로 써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대답을 할 테니까요. 그래서 질문이 넘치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우리나라에 정말 여러분이 알 법한 유명한 큰 회사가 있는데 거기 CEO가 town hall meeting을 하다가 직원들의 질문이 너무 날카로우니까 town hall meeting을 멈췄다는 얘기를 듣고 와, 진짜 대한민국 암울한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을 것 같고, 그러니까 질의응답을 받지 못하면은 리더를 하면 안 되거든요. 대한민국은 여러분 리더가 아닌데 짬이 차서 그냥 어떤 부정적인 수단으로 리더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 사람들을 싹 다 걸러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뭐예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 질문을 합시다. 진짜 우리 질문을 생활화해서 모두가 더 행복해지고 리스크도 줄이고 상단은 여는 그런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보는 거예요. 아셨죠? 제가 응원하고 도와드리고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